예. 나이스. 어글 누구야? 좀 빼, 좀 안으로 넣어봐요. 신화 들어왔다. 켄 탔어, 켄 탔어. 크크크트, 다이. 그 봉영이랑 막고 있어요. 예, 막고 있어요. 안으로. 뭐냐, 쿤, 쿤, 쿤양, 쿤양 안으로, 쿤양 안으로, 쿤양 안으로. 쿤양 어리게, 쿤양 어거리야, 쿤양 어거리야, 쿤양 어거리야. 안으로 들어와. 이제 와도 될 것 같은데? 넷마블 찍어버려요, 처음에. 나 백업 좀, 나 백업 좀. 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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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았어. 현영. 현영, F, F. 나 앱솔 감아야겠다. 이거 답도 없다. 넷. 봉영은 딴 것도 어쩔 수 없어, 이거. 여러명이, 아우. 나이스. 네. 나이스, 다이! 내 맘을 다이! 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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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일어나게. 일어났다. 비절 넣었어요. 킹바오, 어유, 킹바오. 그냥 1중. 나 찍는 거, 저 푸른 마음 좀. 딱 요 정도가 좋은 것 같아. 안에 딱 붙으면 안 되고, 요 정도 딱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붙으니까, 예. 넷마블 나오는 걸 못 막아. 아니, 몹을, 안, 잠시만. 자, 땡겼어, 땡겼어요. 구석으로 넣으면 우리가 더 힘든 것 같아. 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.
어머머머. 내가 넣었어, 내가 넣었어, 내가 넣었어. 그냥 싸워도 돼. 네. 다리가 안 좋다, 이거. 못 들어오게 막아. 여기 계단만 막아주면 돼. 돌아온다, 뒤에. 뒤에 몇 명 돌아온다. 땅에 봐주고 있어요. 다 움직이지 마. 계단 계속 막아, 그냥. 했다, 놨어. 때리면 돼, 그냥. 배렸다. 위로 몇 명 온다. 엄도 캔 탔어. 죽여야. 까비. 괜찮아, 별로 피 안 나네. 블링이 들어왔어. 됐다, nice. V, V. Nice. 계단 막아도 못 들어오게. 나이스요.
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이거 또 온다. 아니야, 아니야, 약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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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해. 아이, 나이스. 너무 가지마, 너무 가지마. 계단 막아줘요, 그냥. 여기 안에 있는 사람들만 뱀파 딜 조금씩 해. 루핑뽕. 캔 따놨어. 지금 쳐. 뺑뽕. 오케이, 나이스. 나가지마, 나가지마, 나가지마. 계단 막아줘야 돼, 계단 막아줘야 돼. 계단 막아줘야 돼. 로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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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니. 오케이, 나이스. 만돌, 만돌형 안으로, 만돌형 안으로. 힐 미는 중, 힐 미는 중. 넷마블, 넷마블, DK heal하는 중. 아이, 크크크트는 냅두자, 냅두자. 코형, 코형 안으로. 코형 안으로 들어와야 돼. K, K. K. 코 너무 밖이야, 밖이야. 안 돼, 안 돼. 못 가, 못 가. 계단 막아야 돼. 계단 사수해요. 들어와요, 들어와, 안쪽으로. 빠방이 캔 땄어요. 나이스. 럭형, 럭형 백업.
역경 빼지마, 빼지마. 자리 지켜, 그냥. 백업 계속 할 거니까 자리 지켜요. 여기 계단 다 빠졌잖아요. 계단 막아야 돼, 여기. 계단 계속 막는 중. 계단 계속 막고 있어요, 그냥. 나 뮨 한 번만 줄래요? 나이스. 네. 애들 또 들어온다. 애들 또 들어간다. 나 파월 쓰고 계단 막아요, 그냥. 애들 들어온다, 또. 넷마블 들어왔어, 넷마블. 넷마블. 오, 스킬 나이스. 총사 스킬 나이스. 백방향 있는 쪽에 넷마블. 나 여기 막고 있어요. 다른 분들의 계단 정리해줘야 돼. 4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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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층. 애들 위로 온다, 애들 위로 온다. 계단 계속 막아놓을게요. 엘바오, 엘바오 조심. 또 찍히겠다. 나이스, 덕형. 미나바오, 미나바오, 미나바오. 힐 미는 중, 힐 미는 중. 블링이, 블링이. 다이. 맹자, 맹자. 펜 땄어요. 만도랑 문 나왔어. 만도랑 빼고 계속 돼요. 거기서 해도 돼.
만도형 너무 움직인다. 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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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 위로 온다. K, K 봐줘, K 봐줘. Die. 안 죽었다, 씨. 크크크트, 크크크트. 오케이. 블링이 캔. 캔. 잡혔어. 룻, 룻, 룻. 룻 바로 해, 룻 바로 해. 오케이.